안녕하세요, 정글우파입니다. 어저께 GZSS에서 안정권 대표가 말한 거를 힌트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20대의 이기심이라고 하는데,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확한 표현이 탐욕이라고 생각합니다. 20대의 탐욕. 이렇게 보면은 웬만한 유튜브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좀 더 쉽게 해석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저는 이 편만큼은 누구를 비난하거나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누구를 거론한다라고 그래도 그 현상을 얘기하는 거지, 그 사람 자체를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요. 대표적인 거로 가장 20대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게 윽튜브가 있죠. 이쪽 우파 보수 쪽에서 윽튜브가 있었는데, 윽튜브의 가장 핵심적인 관통은 페미니즘이죠. 페미니즘을 20대, 10대, 20대 남자의 탐욕으로 관통 지을 수 있습니다. 탐욕으로 관통 지을 수가 있는 건데, 내 거를 뺏기면 안 된다. 내 거를 지켜야 된다. 내 거를 소중하게 지켜야 된다. 이런 관념이 아주 강한 거죠. 지금 보면은 한국이 공산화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좌파 세상이죠. 좌파 세상은 모두 남 탓하는데, 남 탓하는 그 과정에서 내 거를 지켜야 하는 이런 심리가 많이 깔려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페미니즘, 가장 대표적인 게 페미니즘이죠. 페미니즘은 남자가 병신같이 만들어지니까 이거만큼은 지켜야 된다로 카운터 개념으로 윽튜브가 등장했고, 그거를 대변해 줬었죠. 그리고 지금 철구 다음으로 철구님이 군대를 가갖고 그 다음에 물려받은 게 보겸티비죠. 보겸티비. 보겸티비에서 가끔 보면은 사은품을 하더라고요. 사은품. 사은품 자체도 이거는 탐욕과 관련이 있다고 전 보여집니다. 20대의 탐욕. 돈을 충분히 2, 300만 원, 4, 500만 원 써갖고 사은품을 걸죠. 이 탐욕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이거에 많은 응원 및 뭐라고 해야 되나, 탐욕의 코드에 맞는 거죠. 탐욕 코드에 맞기 때문에 이 사은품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공짜로 나눠주는 거, 어쨌든 공짜로 나눠주는 거에 그 많은 사람이 열광을 하는 거죠. 열광을 해서 그거를 어느 정도 주기적으로 하게끔, 주기적으로 하는 거로 그 인기를 그 어느 정도 보장을 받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에 더불어서 먹방도 좀 우리가 못 먹었던 거 또 한번 그 구경하는 거랑, 우리가 못 먹었던 것도 구경하는 거랑 또한 호기심도 충족이 되죠. 호기심도 충족이 되고 또한 내가 뭐 마음껏 먹지는 못하지만 구경하는 그런 탐욕적인 코드가 전 숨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탐욕적인 코드가 숨어 있으니 그 지금 이 탐욕의 코드를 잘 파헤쳐서 그 우파든 좌파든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. 이 탐욕의 코드를 잘 파헤쳐서 먼저 선동하는 쪽이 많이 먹지 않을까. 이 뭐 정치판을 많이 가져갈 거라고 전 보여집니다. 잘 몰랐지만 이 탐욕의 코드를 잘 자기 것으로 소화해서 유튜버로 성장하던가, 아니면 이 탐욕의 코드를 적절히 활용해서 그 뭐 우파가 됐던 좌파가 됐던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아주 큰 20대의 핵심, 5.18도 마찬가지입니다. 5.18의 까까까까도 내가 공무원이 못 되는 이유가 5.18 그 가짜 공무원들이 가짜 유공자가 많아서 공무원이 못 된다, 이런 관점이기 때문에 이 탐욕 코드에 딱 맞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, 더 많이 오래 지속하면 이 탐욕 코드에 어느 정도 코드에 딱 들어맞으면 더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